울산광역매일. 마귀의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박정관 굿뉴스울산 편집장. 예. 구약성경 처음 5권은 모세가 집필한 모세오경이라 불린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책은 창세기로서 인류의 기원을 밝혀준다. 태초에 창조주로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첫 문장에서 신은 창조주로서의 전지전능한 권한과 힘을 가졌음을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사람은 피조물로서 자리매김하게 되며 그것이 우리 인생의 좌표임을 알 수 있다. 기실 이것의 신앙 여부에 따라 창조 세계에 대한 명확한 잣대로서 창조론자가 되기도 하며 이것을 수용할 수 없는 바 진화론과 윤회 등 갖가지 사상과 철학에 매이기도 한다. 모세가 집필한 창세기에서 명료하게 드러나는 것은 사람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의 수혜자가 되었다. 하늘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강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들을 너에게 주노라 하는 선언이 그것이다. 다시 말해 이 땅의 통치 권한을 신에게서 부여받음으로써 사람은 만물의 영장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다. 그리고 신의 대리자가 되어서 아담과 그 아내 하와와 함께 에덴 동산을 지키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런데 이 땅의 모든 통치권을 위임받은 아담에게 딱 하나 금지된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는 것이다. 아주 쉬운 일이었다. 노동으로 일하지 않아도 풍족한 웰빙 생활이 보장되는 여유가 주어졌고 또 피조물들을 통치할 수 있는 막대한 권한을 이양받았으니 말이다. 단 하나 금해야 할 것은 선과 악을 따먹지 않는 것이다. 문제는 선악과는 아담과 하와가 어디를 가든지 볼 수밖에 없었고 동산의 끝 가장자리에서 야유회를 즐기고 있어도 고개만 돌리면 보인다는 것이었다. 우리가 CCTV를 의식하지 않으면 전혀 상관없지만 우리가 그 카메라를 신경 쓴다면 그것은 골치 아픈 두통거리가 된다. 죄짓지 않는 사람에게 보안 카메라는 항상 든든한, 든든한 보호막이 되지만 죄 짓는 사람에게는 골치 아픈 두통거리가 된다. 죄 짓지 않는 사람에게 교활한 뱀이 날마다 아담에게 유혹의 말을 건넸지만 아담은 쉽게 유혹에 넘어오지 않았다. 그러자 뱀은 호기심이 많은 여자에게 접근해 그녀를 유혹했다. 뱀은 부정적인 것을 크게 확대해서 아주 간교하게 말했다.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했느냐. 그러면서 여자의 자존심을 부추기며 대들었다. 그러자 여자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 금지했다. 전부는 아니야. 뱀이 집요한 질문을 이어갔다. 그것이 무엇이 중한데 선악과가 무슨 대수길래? 사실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한 거야. 그거 몰랐니? 은연중에 신을 거짓말장이로 몰아붙이는 뱀의 말에도 하와는 자신을 편드는 뱀의 말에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하와는 자아도취에 젖어갔다. 그 후로도 뱀은 수시로 아담과 하와에게 대화를 시도하며 그들을 점점 더 깊은 죄악의 구렁텅이로 몰아갔다. 뱀의 보이스피싱은 주도 면밀했다. 아담과 하와 너희 두 사람이 신인데 다른 신을 말라 섬기노? 그 말라고 다른 신을 섬기노? 왜 그러노? 하면서 그들의 자존심에 흠집을 남겼다.
아담과 하와는 점점 신의 명령을 회의감을 느껴가고 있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처럼 신적인 존재인데 저 선악과를 따먹기만 한다면 신적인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데 정말 우리는 허구한 날 에덴 동산만 지키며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담과 하와는 강한 의구심에 사로잡히게 되었다. 뱀이 유혹하는 말은 그들의 심장에 비수가 돼 날아들었다. 뱀의 말은 날카로운 창이 돼 그들의 심장을 찔렀다. 하와가 먼저 유혹의 말에 넘어갔다. 여보, 우리 뱀의 말 한번 들어봐요. 예? 신이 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면 너무 아깝지 않나요? 유혹당한 하와의 말에 아담은 단호하게 막아섰어야만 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게 되는 신의 음성을 새겨들어야 했다. 드디어 디데이 결전의 날이 밝아왔다. 하와가 먼저 선악과를 따먹고 한 입 베어 물고 그 남편에게 건네자 그도 한 입 베어 물었다. 정말 달콤하며 시원했다. 이것이 천국의 맛인가 할 정도였다. 그런데 잠시 후 그들은 뱃속에서 요동치는 선악과의 씁쓸함에 내장이 다 뒤집어지는구나 싶었다. 그들은 자신의 벌거벗었음을 알게 돼 무화과 나뭇잎으로 하체를 가리고 두려워서 숨었다. 그때 하나님의 지엄한 음성이 그들의 귓가에 또렷이 들려왔다. 그리고 이 아담의 원죄로 인해 모든 인류는 죽게 되었으며 저주와 심판을 받게 되었다. 마귀의 보이스피싱은 아주 달콤하다. 나를 위하는 척, 내 재산을 지켜주는 척, 내 가족을 지켜주는 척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의 결과를 불러온다. 뱀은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지금도 사람들을 상대로 보이스피싱을 계속하고 있다. 우리가 지혜로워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울산 광역매일의 박정관 굿뉴스 울산 편집장, 마귀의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으려면 영상 칼럼으로 전해드렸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